엄마, 나 어린이집 안 가고 엄마랑 놀면 안 돼요? 나 어린이집 가기 싫단 말이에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조이조이 조이쌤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갈 때 <laughs> 이렇게 울면서 가는 친구들 있지요. 그런데 친구들, 어린이집에 가면 엄마랑 노는 것보다 좋은 일들이 아주 많이 있대요. 오늘 준호라는 친구도 어린이집에 처음 가는데요. 어떤 일이 있는지 들어볼까요? 조이쌤이 준비한 동화 어린이집이 좋아요 들려드릴게요. 준호야, 일어나야지. 아, 엄마. 준호야, 얼른 일어나 씻고 밥 먹고 어린이집 가자. 엄마, 나 어린이집 안 가고 엄마랑 놀면 안 돼요? 나 어린이집 가기 싫단 말이에요. 안 돼. 어린이집 가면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지, 밥도 맛있게 먹지, 그리고 생각주머니가 쑥쑥 커진단다. 어서 어서 준비하고 가자. 아, 가기 싫은데. 준호는 어린이집에 가기 싫었지만 엄마 손을 잡고 어린이집으로 도착했어요. 잠시 뒤 민지가 준호에게 말을 걸었어요. 안녕, 난 민지야. 안녕, 난 준호야. 너 어린이집 처음 왔지? 어, 나 어린이집 싫어. 집에 가고 싶단 말이야. 준호야, 어린이집 오면 재미있어. 내가 교실 안내해줄게. 자, 가자. 어, 알았어. 준호는 민지를 따라 교실로 들어갔어요. 그렇게 친구들이랑 놀다 보니 드디어 점심시간이 되었지요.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아, 맛있게 먹자. 냠냠, 냠냠. 어, 내가 싫어하는 김치랑 야채가 있네. 그냥 밥하고 국물만 먹어야겠다.
어? 준호야, 너 왜 김치 안 먹어? 나 김치 싫어하거든? 매워서 안 먹어. 준호야, 김치 먹어야 몸에 건강해져. 먹어봐. 싫다니까 왜 그래? 민지는 준호를 도와주고 싶었어요. 친구들아, 준호가 잘 먹을 수 있게 우리 도와주자. 먹어봐, 먹어봐. 친구들이 먹어보라는데 한번 먹어볼까? 알았어, 한 번만 먹어볼게. 아, 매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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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자꾸 먹으니까 밥이 맛있다. 그렇지? 거봐, 김치가 얼마나 몸에 좋은데. 준호는 김치도 잘 먹게 되었어요. 오후가 되자 할머니께서 준호가 어린이집에 잘 다니는지 집으로 놀러 오셨어요. 할머니! 아이고, 준호야, 우리 이쁜 똥강아지. 할머니는 맨날 나보고 똥강아지래. 이뻐서 그렇지. 준호야, 어린이집 재미있니? 네, 할머니, 저 밥도 잘 먹고요. 뭐야? 그리고요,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고 김치도 잘 먹어요. 오, 예. 우리 준호 최고다. 너무 멋지구나. 할머니, 저 어린이집 잘 다녀서 멋진 준호가 될 거예요. 준호는 그때부터 매일매일 어린이집 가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대요.